조금 쉬셨, 쉬셨지요? 어, 이번에는요, 조금 재밌는 내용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한 십수년 전에 우리 여성들에게요, 굉장히 그 다리살을 빼는 게 유행했습니다. 그러니까 날씬한 다리를 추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 다리가 굵은 사람들은 그 다리 때문에 고민하는 겁니다. 그래서 막 다리살을 빼러 다니고 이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제가 강의하러 다니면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성이 다리살을 빼면은 우리나라 경제는 분명히 약화된다. 이 다리에서 경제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세일이나 또는 뭐 다른 어떤 그 분야를 떠나서요. 다리가 튼튼해야지 일단은 예, 어디서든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다리가 약하면은요, 지구력이 없이 일을 오랫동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성들의 다리는 이 경제권을 갖고 있고 또 사회생활을 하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다리인데 또 가족을 책임지고 있는 다리잖아요. 꼭 예를 들어서 뭐 남편이 나가서 이렇게 뭐 돈을 벌어온다라는 것도 이유가 되지만 여성이 돈을 벌어오지 않아도 가족들을 책임져야 되잖아요. 가족들을 이렇게 거두어야 되기 때문에 여성들의 다리가 정말 중요한데 막 그 다리 살을 빼러 다니니까 내가 정말 너무너무 답답하고 어떻게 호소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 막 강조를 했습니다. 다리살 빼지 말라고. 저도 늙어보잖아요. 젊었을 때 이 처녀였을 때는요, 다리가 굵죠. 정말 튼튼하죠. 근데 아이 낳고 살다 보면 다리가 가늘어집니다. 자동적으로. 그런데 그거를 못 참고 젊었을 때에 막 다리살을 빼러 다니면서 진짜 그, 어, 막 그 조금 너무 미모에 치중하다 보니까 이 몸의, 몸의 소중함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절대로 다리살 빼지 말라고 제가 막 예, 사정사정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조금 경제가 우리 어떻습니까? 예, 체감하는 대로 경제가 나빠져 있죠. 벌써 이제 십수년이 지났으니까요. 그처럼 이 몸은 경제적인 면과 매우 밀접하고요. 바로 건강, 건강의 바로메타이고 또 이 건강과 마찬가지로 경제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고요. 사람 관계에서도요. 여러분들 아프면 사람 관계가 좋아지지 않습니다. 왜냐? 첫째, 자기 몸이 괴롭기 때문에 짜증부터 나고요. 무슨 말을 하면은 좋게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몸은 건강과 또는 재물과 또는 인간관계가 항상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다리살을 뺀다거나 다이어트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생각을 잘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예, 진짜 강조합니다. 부탁드리면서도 그냥 부탁드리는 게 아니라 강조하면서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게 이제 도움 말씀을 조금 드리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오관, 오악, 사독, 그리고 학당, 유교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예, 하나하나 살펴봤는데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중요한 것은 그 부위가 서로서로 도와주는 관계에 있는지. 우리가 왜 미인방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미인방명은 뭐냐? 예쁜데 왜 방명이냐? 자, 한 개 한 개 뜯어보면 예쁜데요. 나무랄 데 없이 예쁜데 서로서로 도와주는 관계에 관계를 갖지 못하면 미인방명이 되는 거예요. 눈은 눈대로 귀는 귀대로 따로따로 논다라는 거죠. 따로따로. 그래서 이게 항상 우리가 머릿속에 들어가면 눈, 귀, 코, 입, 관이 연결되어 있죠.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는 보면서 밥 먹고 말하면서 보고 듣고 이렇게 동시에 동시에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 그 안에서 연결이 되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따로따로 생긴 모습이 미인 방명에 들어가는 겁니다. 항상 도와주는 상보, 어, 상부상조의 예, 관계여야 된다. 그것이 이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의 관계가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미인방명이 되지 않으려면 서로 도와주는 관계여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네. 조금 사람이 미모는 떨어져도 이목구비가 도와주는 관계에 있다면, 예, 모습이라면, 도와주는 관계의 모습이라면 조금 미, 미적인 어떤 의미는 떨어지더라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나은 겁니다. 그래서 조금 못생겼는데도 남편의 사랑도 받고 또 왜 조금 이렇게 좀 수더분하게 보이는데 뭐 살아가는데 아무런 오히려 복이 있는 여성이 있죠. 그런 여성들을 우리는 오히려 예쁜 미인 방명보다 예, 더 낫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쁜 얼굴에 너무 목숨 걸지 말라고 또 부탁을 드리고요. 어쨌든 눈, 코, 입, 귀가 서로서로 도와줄 수 있는 관계의 모습이었을 때가 좋은 관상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자, 유교와 사독, 우리는 한 부위를 가지고 오관을 얘기할 때와 사독을 얘기할 때, 예, 또는 이 십이궁을 얘기할 때, 예, 또는 십삼 부위 얘기할 때, 이 그 주제에 따라서 한 부위가 명칭이 달라진다는 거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는 면이 있지만 듣다 보면 예, 이해가 이해를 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하고요. 조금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그 상법의 중요성, 항상 생활 속에서 이 자기의 모습이 이 만들어져 간다. 이게 무슨 생각을 하느냐, 무슨 행동을 하느냐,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자기 모습이 만들어져 간다라는 그런 이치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조금 쉬었다가 제가 시간이 되면 예, 만나고요. 시간이 안 되면 만약에 예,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못 가.
네? 한 십 분간 했어요. 앞에는 몇 분간 했나?